유희왕 세계 속의 인권. <laughs> 뭔지 궁금한데? 유희왕 그 미친 짓 하는 거 개 많잖아. 유희왕. <laughs> 공룡뼈 이식해가지고 말토사우루스 되고 다리에 공룡뼈를 이식해서 반인 반룡이 됐어. 세계관 그냥 미쳤잖아. 듀얼로 구속해라. <laughs> 듀얼군 수련하는 것도 있다고. 나 너무 웃겨. 도미노시 전부를 지배하는 카이바 주식회사. 듀얼 덱을 등록하지 않으면 주민등록도 할 수 없다니. <laughs> 그야말로 넌 미치광이 독재자다. 카드가 없으면 인권도 없음. <laughs> 뭐야, 개떡이는 있잖아. 도미노시 시민권 개떡이 있잖아.
독쌤 유희왕 의사 모름 메스 대신 덱하면 간호사들이 덱 갖다줌.
네? 진짜예요? <laughs> 진짜 지랄하지 마. <laughs> 유희왕 월드컵을 하면 알 수 있는 상식이라고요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거 유희왕 월드컵 해야겠지. 유희왕 월드컵은 뭔데? 어떤 개미친 내용이 있나? 딱지는 총보다 강하다. 뭐 하는 거지? 너희들의 무기가 그 고철덩어리라면 내 무기는 이 카드라고. <laughs> 그치, 잘만 던지면 사과도 뚫을 수 있잖아. 인간 머리도 그냥 뚫어버릴 수 있는 거임. 썸녀와의 데이트에서도 딱지나 만지는 새끼. <laughs> 어느 쪽을 살지 갈등되는데. <laughs> 이건 있을 수 있어. 이건 있을 수 있어. 하지만 이건 말이 안 되지. 썸녀도 덱 있어서 괜찮음. <laughs> 자, 왼쪽. 초키치는 필사적으로 듀얼을 배워서 드로우도 할 수 있을 정도가 됐어. 걔도 듀얼함. <laughs> 진짜 웃겨. 걔도 듀얼 한다고. 천재견 같은 거네. 그치? 우리 현실 세계 천재견 호야처럼, 천재견 호야가 밥, 밥, 산책, 산책, 좋아, 좋아, 뭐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. 강아지들. 뭔지 알아? 버튼 이렇게 깔아놓고 주인이 산책 이렇게 녹음해놓고 <laughs> 누르면은 그거 하는 거. 강아지 의사소통. 소름 돋는 강아지.
자, 어떻게 해야 간식 줄까?
녹음돼.
자, 어떻게 해야지? 사료지? 사료. 자, 사료 간식을 줄까, 모카야?
간식 줘.
자, 간식.
간식 줘 이러면 <laughs> 간식 주고 이러는 거. 이런 것처럼 주인이 녹음을 해주는 거야. 드로우. 나의 턴이다. 듀얼, 듀얼. <laughs> 카드, 카드. 덱, 덱. <laughs> 함정카드 발동! 함정카드 발동! 뭐 이런 거 하는 거야. <laughs> 심지어 저 개는 듀얼을 꽤 잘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유희왕식 자살 방법. 유우기, 네 녀석의 카드로 나의 목을 단칼 카드 그만. <laughs> 그냥 아무데나 카드 써. 총 대신 카드 쓰고 칼 대신 카드 쓰고 뭐 그냥 다 써, 카드. 진짜 어이가 없다고. <laughs> 난 근데 걔가 듀얼하는 게 너무 웃겨. <laughs> 아무튼 왼쪽 유희왕 카드가 없으면 주민등록증도 못 만드는 세상. <laughs> 오른쪽 카드 게임을 한 판 졌더니 세상이 멸망했다. <laughs> 이건 그럴 수 있다 쳐. 이건 그럴 수, 세상이 멸망한 이유는 되게 다양하니까. 그냥 우주에서 떨어지는 돌멩이 하나 못 막았더니 멸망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이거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, 저는. 근데 왼쪽은 너무 웃겨. <laughs> 그 유희왕 카드를 사지 않으면 주민등록증도 못 만들어. 그럼 아기들은 어떡해? 아기들은 어떡하지? 엄마 아빠가 유희왕 카드 안 사주면 어떡해? 그러면은 평생 그 신분이 없는 상태로 살아가는 거야? 모르겠어. 아기들도 덱이 있다고요? <laughs> 진짜 아가용 덱이 있다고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애초에 민증은 19세에 만들잖아. 아, 진짜 나 미성년자라 아직 없어서 몰랐어. 어쨌든 왼쪽 덱은 수학 공식으로 설계. 2차 함수부터 3박함수까지 도대체 듀얼이랑 뭔 상관인지도 모를 공식들을 계산하더니 덱을 뚝딱 완성시켜버립니다. <laughs> 오른쪽 듀얼은 수학, 물리, 과학 갖가지 논리적인 사고가 포함되어 있지. 듀얼을 평정하면 물리도 평정할 수 있는 법이니라. 물리도 듀얼에. 아, 진짜 <laughs> 어이가 없네. 덱을 수학 공식으로 설계하는 거 진짜 저렇게 한다. 아니 어떡해? 덱을 아니 딜 계산 뭐 이런 거 하는 거야? 그 핫세도 그런 거 있잖아. 그냥 순서대로 내기만 하면 이기는 거. 그 뭐야, 옥냥이님이 상대방 이렇게 가리고 순서대로 제출만 해도 이기는 챌린지 이런 거 했었잖아. 코스트 분배 그런 거. 뭐 그런 것처럼 만들 수 있는 건가? 뭐 그런 걸 따지면 그렇게 무리수는 아닐 수도 있어. 둘 다. 그쵸. 물리를 듀얼로 배운다고요? <laughs> 물리를 듀얼. 그러면 어떡해? 물리도 듀얼로 배우고 가정교육도 듀얼로 하나? 모르겠네. 당연히 듀얼이지. 엄마 말 같은 건 안 들어. 난 PC방 갈 거야. 안 된다, 아들아. 그러면 그럼 듀얼로 결정하자. 들어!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야? 엄마를 이기면 PC방 갈 수 있어? 듀얼 문학상 한강 작가가 받았잖아. 뭘 듀얼 문학상이에요? <laughs> 아인슈타인과 뉴턴도 원래 유명한 duelist라고요? 노벨 듀얼상이 있다고? <laughs> 진짜 말도 안 돼. <laughs> 듀얼 물리학상. 듀얼 평화상도 있다고. <laughs> 더 이상 듀얼을 딱지라고 부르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딩동동동동동동동동동 중국 부금. 죄송합니다. 다시는 듀얼을 무시하지 마라. 죄송합니다. <laughs> 크아. 듀얼은 훌륭해. 듀얼은 멋져. 듀얼이 최고야. 세상은 카드 한 장으로부터 시작됐다. <laughs> 태초에 카드가 있었다. 유희왕 세계의 흔한 결혼 방법. 너도 듀얼로 신랑을 찾아보지 않으련. 하지만 듀얼인가요? 나쁘지. 맞나 듀얼. <laughs> 결혼의 듀얼. <laughs> 결혼의 듀얼이. <laughs> 다이나믹 듀얼. 지면 신랑은 내가 만다 이러네. <laughs> 그럼 신혼여행 가서 밤새 부인이랑 덱 짜고 그러겠네. 개부럽다. 그게 헉스지. 아니 부인이랑은 진짜 헉스를 할 수 있는데 왜 덱을 짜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으랴으랴 초융합. 뭐 하는 거야? 정신적인 헉스라고요? 헉스는 시시해? 듀얼은 재밌는데 헉스는 시시하다고요? <laughs> 아, 헉스는 너무 뻔해. 하지만 듀얼은 무궁무진하다고. 잘 알겠습니다. 몸을 안 섞고 덱을 섞는다고요? <laughs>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세상은 다 카드 한 장으로부터 시작했다. 세계는 단 한 장의 카드에서 출발했지. 도대체 뭔 소리야. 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지. 왜냐면 지금 현실 세계도 세상이 어떤 남자가 빚어낸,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빚어낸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. 그러니까 오른쪽은 그럴 수도 있어. 하지만 <laughs> 듀얼로 결혼하는 건 정말 무리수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왼쪽이 더 미친 소리 같아. 그니까. 정말 미친 소리 같구만. 이 손님은 정말 유명한 duelist라고요. <laughs> 뭐라는 거야. 자, 다음. 폭포 속에서 카드를 꺼내는 폭포 수련이라고. <laughs> 이게 뭔 수련, 뭔 도움이 되는 건데 여기서 카드가 막 흘러내릴 때 팍 이렇게 해가지고 탁 하는 거야? 듀근이라고요? 이지랄하고 졌어? 심지어? 듀근 탄탄하다고요? 미치겠네. 왜 그러는 거야? 듀얼근 훈련입니다. <laughs> 진짜. 오른쪽 카드게임에서 이기면 전세계 컴퓨터를 해킹할 수 있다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 대체. 진짜 유희왕 세계관에서 살기 싫어. 짜증나. <laughs> 딱지견들 기세 등등한 거 볼 생각하니까 그냥 살기 싫다. 또 온 세상이 딱지일 거 아니야. 너무 꼴보기 싫어요. 아까 잠깐 카드샵 운영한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온 세상이 딱지견이잖아. 이상하잖아. 컴퓨터 듀얼 공학이라고요? 너무 <laughs> 열받아. Duelist라고 제대로 불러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 duelist님. 꼴보기 싫으면 듀얼로 그만하게 하면 된다고요? 아, 전 근데 오른쪽보다 왼쪽이 폭포 수련이 더 어이가 없어. 자, 다음. 금발 여고생에게 최면을 걸어 덱을 뺏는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최면 걸어서 하는 게 덱 뺏기야! 뭐 하는 거야! 금발 여고생에게 최면을 걸어서 이이이이 빼앗아 주마! 슥 착. 너의 덱을 건전하네. 오른쪽. 폭파장치는 폭탄이 <laughs> 그려질까?
흑발미소녀 한국보에게 최면을 걸어 방송을 시킨다.
아우, 개떡이에게 폭탄이 그려진 카드 마렵네. 충분하네. 아니, 어이가 없네. 생명유지 장치에 라이프 회복 카드 박았다고요. 아니, 왼쪽은 생각해보니까 그거네, 진짜. 덱을 빼앗으면 이 여고생의 신분, 이 여고생의 17년 동안의 인생, 그걸 모두 앗아가는 거야. 17년 동안의 이 여고생의 인생을 앗아가는 거임. 엄청 잔인해. 인권을 박탈하는 거임. 근데 이거는 현실 세계에서도 인권을 박탈해가는 놈들은 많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. 충분히. 하지만 폭탄이 그려진 카드로 <laughs> 그리고 생명유지 장치에 라이프 카드 넣는 건 너무 어지럽잖아. 그것보다 최면 걸린 여자애는 듀얼을 걸면 최면이 풀린다고요. <laughs> 진짜 어떻게 돼먹은 거야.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왼쪽. 듀얼에서 지면 구속을 못함. 녀석을 듀얼로 구속해라! <laughs> 아, 범죄자를 듀얼로 잡아. 듀얼로 잡아. <laughs> 듀얼 현행범. <laughs>
저기 세계관에서는 경찰이 쫓다가도 범인이 듀얼하자고 하면 정정당당하게 듀얼하고 구속해야 됨. 크크크크.
아, 미치고. 판사랑 듀얼에서 이기면 <laughs> 석방시켜준다고요. <laughs> 그럼 듀얼을 잘하는 경찰이 훌륭한 경찰이네. 검거율이 높잖아.
만약 듀얼에서 졌는데 체포하면 그건 사회적 통념에서 어긋난 일임 진짜로다가.
<laughs> 사회적 통념이 왜 그래, 미친 거야. 사회적 통념이 왜 그래. 제정신 아니잖아. 뭐 하는 거야. 젠장, 듀얼이 졌으니 놓아줘야겠는걸. <laughs> 내가 이겼는데 왜 감옥에 가야 되냐고. 내가 듀얼 이겼는데. 승진도 듀얼로 한다고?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듀얼이 권력이야. 듀얼이 권력이야. 똥 씹은 표정으로 젠장 다음에 보면 가만 안 두겠다 하고 보내준다고. <laughs> 멋있어. 멋있어. 진짜 좋겠다. 그치? 전 국민이 듀얼을 한다면 진짜 좋겠다. 고위층들이 듀얼 대회에 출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아, 지면 꼼짝없이 그거잖아. 모든 혜택을 다 빼앗기게 되네. 퍼지데이보다 효율적이로. 그렇지. 사람이 죽을 일도 없잖아. 듀얼을 하다가 사람이 죽을 일이 없으니까. 퍼지데이는 위험하게 폭력적이고 사람도 죽이고 막 사람도 다치고 이러는데 듀얼은 그렇지 않잖아요. 안 죽을 것 같냐고요? <laughs> 칼 대신 듀얼. 왜 안 죽어? 듀얼이 장난 같아? <laughs> 듀얼 지면 죽는다고요? 방금 카이바 카드로 못 끊는 거 못 봤냐고요? 어둠의 듀얼을 모르네. <laughs> 아니, 왜 알아야 되는데.
왜 알아야 되는데 알기 싫어졌어. 그만 알아보자. 싫어졌어. 듀얼에 목숨도 안 거냐고요? <laughs> 그만 날 죽여라. 뭘 죽여.
매년 묻지마 듀얼로 평균 40멍의 희생자가 나옵니다.
진짜 말도 안 돼.
조심해주세요.
듀얼을 지면 모든 걸 잃는다. 아니 그냥 그 카드 쪼가리잖아. <laughs> 묻지마 듀얼. 듀얼이 뭐야. 카드 쪼가리라니 그 말 취소해라. 마음에 안 들어? 그럼 듀얼로 결정해. 카드 쪼가리에 넣어버린다고요? <laughs> 나는 카드화가 되면 어떻게 될까? 독케익 카드화. 블랙 매지션 걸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독케익. 매지션 아니니까 빼고
듀얼로 체포하는 이유가 뭐냐면 범죄자들 탈것 속도가 너무 빨라서 못 잡는데
블랙 버추얼 걸. 치료의 여신 다이안이라고요? 나? 치료의 여신? 좀 잘 어울리는걸? 뭐 하는 거야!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치료의 여신 다이안 캣 이러네. 정준하잖아. 정준하잖아. 뭘 엄청난 미인이에요. 비슷해? 비슷해? 다이안 캣 근데 미소녀화 된 것도 있는데 이거 보고 말한 거지. 이거 보고 말한 거지. 해독에는 듀얼이라. 뜨겁게 타오르는 항체가 해충의 독을 불살라버렸다? 모르겠어. 이게 더 웃겨. <laughs> 경찰이. 카드 게임에서 져서 눈을 뽑혀서. 아, 진짜예요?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죽어? 이렇게 개그스럽게 죽는다고? 안 죽었어요? 진짜 죽어. 카드 게임 지면 눈 뽑힌다고요? 무서운데? 돈은 안중에도 없고 카드부터 <laughs> 챙기는 사채업자. 오, 레어 카드. <laughs> 아니, 화폐가 있어? 야, 이러면 돈이 무슨 소용이냐? 그냥 돈이 왜 필요해? 그냥 물건 그냥 가져간 다음에 뭐야? 내가 물건 가져가는 게 꼬아? 그러면 나랑 듀얼하자. 듀얼로 뺏으면 되는데 물건이 뭔 소용이지? 대체? 장모님이 혼수로 해준 레어카드라고요? <laughs> 뭔 소리. 화폐는 카드 살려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좀 말이 통한다고요? 아, 이게 duelist적 사고구나. 완전 lucky duel이잖아. 럭키 드로우잖아? <laughs> 럭키 드로우잖아? 이제야 듀얼하고 있군요. 듀얼적 사고를. <laughs> 캬. 이게 너무 웃겨. 뭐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자, 왼쪽. 종이 쪼가리 4장이 양자역학이 적용된 컴퓨터를 제어할 수 있다는 설정도 유희왕에서는 지극히 당연합니다. <laughs> 진짜 카드는 위대하다. 카드는 위대하다. 카드는 위대해.
저 사채업자한테 당한 가족이 대항하려고 선택한 방법이 카드 하나 바치면서 듀얼 보살님한테 도와달라고 빌었음.
<laughs> 아니 제발.
아니, 제발 나가서 일을 해! 듀얼 말고 생산적인 일을 해서 돈을 벌라고! 뭐 하는 거야? 제발 나가서 <laughs> 일을 해. 듀얼이 삶이고 듀얼이 일이고 듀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다. 그럼 듀얼이라도 좀 해.
듀얼이 있으면 세계도 지배 가능.
<laughs> 아, 말이 안 되잖아. 대통령 선거도 듀얼로 함? 어? 대통령 선거도 듀얼로 해요? 출마한 사람끼리? 아, 진짜 몰랐냐고요. <laughs> 선거를 왜 함? 카이바가 대통령이랑, 아, 미친 거. <laughs> 미친 새끼, 진짜로 듀얼로 <laughs> 대통령이 됐잖아. 대통령 듀얼이지 선거가 뭐냐고요. <laughs> 으악, 으악. 너무 끔찍해요. 고대 이집트인도 유희왕 카드를 했었다는 게 내 지론이라는 <laughs> 고대 이집트인. 이걸 왜. 아, 근데 유희왕 카드 자체가 약간 그 이집트 신화 베이스인 것 같긴 해. 그치, 뭐 라의 익신용이라던가 그런 거 보면은.
대통령이 아니라 듀얼킹이다.
그리고 무슨 뭐 이상한 삼각형 목걸이도 역피라미드잖아. 스토리가 그쪽. 맞아. 애굽 듀얼이라고. <laughs> 아, 이 세계엔 대통령이 없어? 듀얼 킹이셔? 아, 진짜 레전드네. 어린아이들을 납치해서 카드게임을 시킨다. <laughs> 왜 시키는 거야? 아주 불량 어린이들이구만. 어? 듀얼을 거부해? 앵벌이 듀얼이라고요? 살수를 키우는 거라고? 강력한 듀얼 전사를 미치겠네. 대체 왜? 대체 왜 그러는 거야? 듀얼 암살자 육성이에요. <laughs> 그냥 차라리 평범한 훈련을 시켜줘! 차라리 평범하게 육체 단련 시켜달라고. 뭔 듀얼이냐고. 이 정도는 해야 된다고. 차라리 평범하게 총기 분해 재조립, 어? 사람 죽이는 법, 약점 가르치고 신체 단련 이런 거 시키라고. 카드게임 시키지 말고. 듀얼이 더 강력하다고요? <laughs> 미치겠네. 그런 폭력적인 행위를 왜 하냐고요? <laughs>
듀얼에서 이기면 생사여탈을 결정할 수 있는걸?
그래, 여기 있네. 전부를 걸고 네 녀석에게 듀얼을 <laughs> 신청한다. 근데 이 새끼는 그럴 수 있다고 쳐. 듀얼의 인생 건놈이니까. <laughs> 이거 뭐냐고. 성스러운 방패 미러포스로 총알도 반사한다고. 웃기지 마! 왜 그런 게 왜 되냐고! 카드에서 힘을 얻어 갑자기 근육질 되기. 오른쪽. 유혹이 미국 가서 부디 몸조심하렴. 그 나라는 얼마나 뒤떨어졌는지. 그 나라 사회가 카드 게임이 아닌 돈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다. <laughs> 일본 어떡하냐.
<laughs> 미개하다. 천덕하고 미개하다가 뭔 소리야! 듀얼 미친 듀얼 후진국이라고. 아니, 너 어지럽네 진짜. 나 참 이해가 안 되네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, 너무 웃겨. 어지러워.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나 참 돈이라니 말도 안 돼. 자유의 신성도 덱 들고 있다고요? 아, 너무 웃겨. 나 이거 <laughs> 너무 웃겨. 하긴 총보다도 카드니까. 대통령을 뽑는 거라고? 차지하는 게 아니야? <laughs> 너무 웃겨.
저기 세계관 반응이 뭐 카드가 게임 카드가 아니라 신용카드를 쓴다고 같은 느낌임.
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뭔 신용카드냐고요? 에? 신용카드 듀얼 할 수 없는 거야? <laughs> 아, 너무 <laughs> 신용카드는 안 돼. 신용카드 뭔지 몰라. 아니, 어지럽네. 미친 거 아니야? 어쨌든 신용? 나의 신용? <laughs> 왼쪽. 녀석들은 내게 목숨보다 중요한 덱을 빼앗았다. 아니, 이러는 오히려 유희왕 이렇게 진지하게 막 사람이 죽네 사네 이런 거는 오히려 좀 뭔가 느낌이 없어. <laughs> 근데 약간 유희왕 세계관에 그 스며들어 있는 그 뒤틀린 딱지에 대한 개념이, 그 카드 개념이 너무 웃겨. <laughs> 에? 돈을 쓴다고? 카드가 아니라? <laughs> 이게 너무 웃겨. <laughs> 에? 무슨 소리 하는 거지? 미친 소리를 너무 태연하게 할 때 너무 웃겨. 그 뒤틀린 딱지에 대한 그 개념. 그게 너무 웃겨. 저러고 나서 애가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세계 멸망의 원인이 된다고요? 그래라. 그럴만해. 듀얼로 구속해라. 이걸 뺏겨서 정신이 망가지고 지구를 부시라. 아니, 그냥 한 봉지 사. 아니, 왜 이렇게 되게 목숨 그냥 가게 가서 한 봉지 사면 되잖아. <laughs> 왜 안 사는 거야? TCG 샵에 가! 그런 개념이 아니라 가게 가서 한 봉지 들어 모자라면 5봉지 사! 그걸 사려면 되게 필요하다고. 아니, 뭐 이런 미친 새끼네. <laughs> 그건 아니라고요. 대체 뭐가 아닌데. 그걸 빌려, 친구한테 덱을. 잠깐 빌려요. 야, 너 안 쓴 카드 있냐고. 나 몇 장만 주라. 이렇게 해서 빌려. 카드를. 친구한테도 덱을 안 빌려준다고요? 그게 무슨 소리야. 친구잖아! 안 쓰는 카드라는 게 무슨 말이야.
이거 이해를 못하네. 독쌤 채널 뺏기면 아무 말 안 하고 채널 새로 팔 거야?
아니, 채널 뺏기면, 으악, 내 목숨을 빼앗겼어. 이렇게 되기보다 그냥 하나 파면 되잖아. 채널 바꿨어요. 이렇게.
친구 만들려면 덱이 있어야 돼.
<laughs> 덱 없으면 이제 친구도 아니야? 부모님도 덱 안 빌려준다고 <laughs> 뭐 하는 거야.
독쌤 방금 친구한테 카드 빌려달라는 건 빚보증 서달라고 부탁하면 되잖아.
<laughs>
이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 니을 니을.
하. 그래서 이런 약간 개진지한 거보다 이런 뒤틀린 <laughs> 세계관이 언뜻 보일 때, 에? 이게 맞나? <laughs> 약간 이럴 때가 너무 웃겨. 이럴 때가 <laughs> 정말 미친 것 같아. 수술할 때 덱. <laughs> 소중한 카드가 아파. <laughs> 카드가 아파하잖아. 소중한 카드가 아파. 카드를 밟다니 카드 불쌍해. <laughs> 왼쪽 힘으로는 결백하다. 왜냐하면 진정한 duelist이기 때문에 뭘 꾸미거나 하지 않아. Duelist의 말은 인정이지. Duelist의 말은 콩으로 외주를 쓴다고 해도 진실이에요. Duelist는 진실되니까 당연하잖아. <laughs> 이런 뒤틀린 생각이 너무 웃겨. 어쨌든 <laughs> 교도소에서 뇌물로 카드를 줘. 오른쪽은 뼈이식은 공룡의 화석을 이식했다. <laughs> 그 다음부터 말투도 공룡 모자도 쓰고 주라기 공원 티셔츠도 입고 공룡뼈도 심고 말투도 사우루스야. <laughs> 이거 어떻게 이기는데. 이거 어떻게 이기는데. 아니 그리고 이거는 듀얼이랑 상관없잖아. 이건 듀얼이랑 상관없는 그 생물학적인 분야 아니야? 아까 덱 뺏긴 애는 교도소에서 카드 없어서 뇌물도 못 주고 핍박받고 너무 심한 취급을 받았다고 그러고. 공룡도 덱이라고요? <laughs> 아니 미치겠네. 다리 붙일 때 융합카드 썼다고요? 나 두며 들고 있어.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. 이제 그럴 수도 있지. 인정이지. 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. 자, 왼쪽 유희왕식 사격. 그럼 아까 그 총은 뭐야? <laughs> 왜 있는 거야? 총알은 왜 있는 거야? 총알덱인가? 뭐지? 그러면 진짜 총은 왜 있었던 거야? 왜 만든 거임? 듀얼이 있으면 되는데. 미개한 미국에서 나온 물건이라고. 아. 그건 듀얼 후진국이 만든 쓰레기 같은 무기야. <laughs> 아, 그렇구나. 그런 거였어. 이제 이해했어. 듀얼은 <laughs> 듀얼은 정말 우월해요. 듀얼은 정말 위대하고 <laughs> 우월해요. 듀얼 하고 싶어요. 듀얼이 하고 싶어요. 듀얼 최고! 듀얼 초이고. 듀얼 조이고. 정말 우월해요. 드디어 정신을 차릴 거네. <laughs> 네, 맞아요. 작전은 있나? 없어. 적. <laughs> 그냥 세컷 만담. 그냥 세컷 만담임. 그냥 세컷 만담이야. 이거면 작전 끝이지. 물론이지. 듀얼이 작전이고 계획이다. <laughs> 아, 벌써 다 봤어. 아니, 다 나온 거야? 32강? 벌써 다 나왔네요. 아쉽다. 뭐가 우승했나 좀 볼까요? 세상이 카드 한 장으로부터 시작. 아, 이게 무리수라고 생각했구나. 뼈이식은 공룡뼈로 해결. <laughs> 아, 미국이 뒤떨어진 이유도 너무 웃겨. 유희왕식 이거 다 봤던 거네. 그럼 그냥 우린 다 봤네요. 못 본 거 없네. 너무 웃겨. 유희왕 무리수 월드컵이었습니다. 전 듀얼의 위대함을 알았어요. 오늘 듀얼의 위대함을 깨달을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무리수라니 무슨 말이야. 방종도 듀얼로 정해다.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내 턴을 마치도록 하겠다. 방종! 난 여기서 방종을 하도록 하겠다. 함정카드 발동이라고요? <laughs> 웃기지 마. 듀얼로 정해라. <laughs> 함정카드 방종 해제! 함정카드 방종 해제 해제!
방종 여부는 듀얼로 정하죠.
함정카드 발동! 함정 해제 해제!